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27일 목요일입니다. 붉은 암송아지의 재. 민수기 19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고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줄 것이요 그는 그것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며 제사장 엘르아살은 손가락에서 그 피를 찍고 그 피를 회막 앞을 향하여 7번 뿌리고 그 암소를 자기 목전에서 불사르게 하되 그 가죽과 고기와 피와 똥을 불사르게 하고 동시에 제사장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 실을 가져다가 암송아지를 사르는 불 가운데에 던질 것이며 제사장은 자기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라. 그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송아지를 불사른 자도 자기의 옷을 물로 빨고 물로 그 몸을 씻을 것이라. 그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의 재를 거두어 진영 밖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그것은 속죄제니라. 암송아지의 재를 거둔 자도 자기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그 중에 거류하는 외인에게 영원한 율례니라. 전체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부정하게 되었을 경우 부정함을 씻고 다시 정결하게 될 수 있도록 부정을 씻는 물을 만드는 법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부정함과 함께 계실 수 없어서였고, 둘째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해서였습니다. 사랑하는 백성과 함께 하시려고 그들의 부정함을 씻는 방법을 마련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성결한 삶을 요구하시는 것은 오로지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입니다. 2절부터 6절, 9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일반적인 속죄제사와는 이례적인 제의를 지정하셨습니다. 온전하고 생명력 넘치는 붉은 암송아지를 부정한 짐승으로 취급해 진영 밖에서 잡으라고 하셨습니다. 일반 속죄제처럼 제사장이 그 피를 찍어 회막 앞쪽으로 7번 뿌리라고 하셨지만 피를 향단 뿔에 바르는 의식과 피를 전부 번제단 밑에 쏟는 의식은 생략하셨습니다. 일반적인 속죄제를 드릴 때 기름과 일부 내장은 번제단에서 불사르고 나머지 가죽, 머리, 정강이, 내장, 모든 고기, 똥은 진영 밖에서 소각한 것과 달리 붉은 암송아지를 피까지 통째로 태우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태우는 불에 정결의식과 관련이 있는 백향목, 우슬초, 홍색 실을 던져 불사르고 그 재를 간직하라 하셨습니다. 이는 흠없는 붉은 암송아지가 이스라엘 진영의 모든 부정을 대신 짊어지고 진 밖에서 죽음으로써 성소를 위한 속죄와 진영의 정화가 이루어짐을 의미했습니다.
이 제의적인 의미는 예수님에게서 완전히 성취되었습니다. 암송아지의 재가 육체를 정결하게 했다면 아무런 죄와 흠이 없으신 예수님이 죄의 짐을 지고 예루살렘 밖에서 십자가에 달려 쏟으신 피는 우리의 양심과 행실까지 깨끗하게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7절과 8절, 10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제사장과 송아지를 불사른 사람과 암송아지의 재를 거둔 사람은 잠시 부정해졌습니다. 부정을 씻는 붉은 암송아지의 재를 얻기 위한 불가피한 불편이었습니다. 이들 덕분에 이스라엘 전체가 정결해질 수 있었습니다. 공동체의 유익 뒤에는 언제나 누군가의 수고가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예수님의 피로 얻은 값진 정결함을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지켜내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경제난 속에서 생활고를 겪는 스리랑카인들이 불법 이민 과정에서 다른 어려움을 처하고 있다. 스리랑카 경제가 속히 안정되어 피폐한 국민들의 삶이 나아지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